안 들어줄 거야? 이씨, 말 조심해.
나한테 언니를 가진 너의 마음은 어때? 짜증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진입니다. 안녕. 오늘은 나름 중대 발표를 해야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틀었습니다. 제가 대학교 들어가고 나서 거의 10년을 밖에 나와서 혼자 살았는데 동거인이 생겼어요. 그래서 10년 만에 누구랑 같이 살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머리가 아득합니다. 그래서 저의 동거인의 정체는 딴따라라라 제 동생이에요.
안녕하세요.
동생 효진이고요. 아빠가 얘를 데리고 살다가 참다 참다 못 참겠었는지 데리고 나가라고, 너네 집에서 키우라고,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또 말 안 들으면 내쫓아야죠. 뭐 어떡합니까.
아빠가 일찍 들어오라는데 <laughs> 무시하고 새벽 늦게까지 논 거?
무시하셨어요?
무시까지는 아닌데 저는 놀다 보니 아버지한테는 그게 개기는 거라고 생각이 드셨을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근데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좀 혼자 오래 살다 보니까 외로운 것도 좀 있었고, 누구랑 같이 살고 싶다는 생각을 조금씩 하고 있을 때 동생이 마침 온다고 해서 약간 걱정은 되긴 했는데 막 싫고 이런 것보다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살려면 그래도 공동생활이니까 룰이 필요할 것 같아서 지금부터 룰을 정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너의 요구사항을 적어. 각자 적고 협의점을 찾아서 계약서를 작성할 겁니다.
원하는 거?
일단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는데 이 집의 주인은 나야. 그 부분을 잊지 않도록.
그리고 나는 할 말이 없어.
눈치 보지 말고 싹 써. 그 다음에 절충안을 찾아보자.
나 언니가 너무 잘해줘서 <laughs> 원하는 게 없는데?
<laughs> 별로 없다더니 술술 쓰시네요.
언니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다 썼어?
난 없어 이제.
기다려, 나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쓸게.
어씨 깜짝이야.
너 먼저 얘기해봐.
에이 보자 서로.
아, 서로 볼까? <laughs> 이게 차이가 난다. 너는 약간 뭐였지? 자유를 원해서 온 느낌이 나고 나는 외로워서 너를 붙잡고 싶어 하는 게 <laughs> 너무 느껴져. 내가 먼저 읽어볼게. 서로 술 마시고 들어와서 귀찮게 <laughs> 하지 않기. 너도야. 너도 술 취하면 많이...
맞아 맞아. 그래서 나 어제 조용히 잤잖아.
응.
저희 집 가족 전통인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랑 오빠 빼고는 여자들이 좀 심해요.
뭐, 여자들이라면 본인도 포함이신지.
그럼요. 전 양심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말한 거는 지키기. 약속을 지킨다는 전제하에 서로의 사생활 다단 터치 X.
<laughs>
오케이. 근데 이거 안 지켰을 시 어떻게 할 건데? 페널티. 월세 올린다. <laughs> 나 그걸 계속 생각했거든 오늘.
몇 번의 기회? 어.
몇 번까지가 좋을지.
한 달에. 한 달에.
그래서 리셋하는 식으로.
세 번. 아, 다섯 번.
세 번.
다섯 번. 네 번.
세 번. 이게 돌았나 약간 이런 생각을 했죠. 왜냐면 5번은 지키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나는 늦을 것이다 이거를 선전포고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저는 좀 어이가 없었다고 해야 될까? 이게 좀 양심이 진짜 없구나. 얘가 그냥 나를 빙다리 핫바지로 보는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각자 혼자만의 시간을 주 한 번씩은 갖기. <laughs> 그럼 나 나가?
<laughs> 내가 나가.
왜 한 번? 오케이. 너 읽어봐.
웬만하면 1시까지 들어오기.
응.
늦으면 늦는다고 연락하기. 몇 시에 올 건지. 청소기 똥 치우기 오전 오후 중 골라서 한 번. 2주에 한 번은 같이 대청소하기. 매달 <laughs> 15일에 월세 내기. 친구 데려오지 않기. 안 데려오지. 밥 차린 사람 <laughs> 설거지 빼주기. <laughs> 나 요리 못하게 하잖아.
<laughs> 너가 하면 맛이 없으니까.
계약은 6개월 단위로. 오케이?
너는 여기서 저기 해야 될 게 뭔 것 같아?
아, 나는 없는데 혹시 뭐 빨래나 그거를 언니가 할까?
아, 맞네. 빨래는 어?
어? 내가 하더라.
아, 맞다. 쓰레기 버리고 이러는 거.
아, 쓰레기. 근데 난 쓰레기는 나 해도 괜찮아. 왜냐면 난 나가니까. 언니는 잘 안 나가잖아.
나 그럼 빨래를 내가 할게.
어. 나 빨래 싫어. 빨래는 언니가.
근데 막 쪼그라들었다고 지랄하기 없기.
예. 아, 언니 건조기 있구나.
건조기에는 옷을 잘 안 돌리긴 해.
어.
대청소의 범위는 화장실이랑 냉장고 청소까지 다 말하는 거야.
근데 언니가 이사 와가지고 2주에 한 번씩 <laughs> 대청소를 한 적이 있냐고. 진짜 어이가 없었죠, 그거는. 저는 언니가 이사 오고 나서 2주를 주기로 청소하는 모습을 못 봤고요. 여기 와서도 언니 청소기 돌리는 모습 잘 보지 못했습니다.
되게 예리하더라고요, <laughs> 동생이. 아니 그래도 여기 와서 쥐똥만한 월세 내면서 언니가 준 따뜻한 밥 먹고 그 정도의 뭔가 협조? 협의 정도는 있어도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조금씩 추가될 것 같긴 하거든?
한번 살아보자.
이렇게?
이거대로.
오케이.
한 달 뒤에 하는 거. 다시 추가하는 거.
그러면 이 6개월 단위는 너도 안 나가고 나도 너를 내쫓을 수 없다는 전제하에?
좋아.
그러면 특약 하나 걸어도 돼?
뭐?
나 남자친구 생기면 나가. <laughs>
<laughs> 알겠어. 나는 뭐 언니가 남자친구 생길 거라는 생각도 안 하고 있고.
그러면 계약서를 적자. 배고파.
난 시키고 있을게.
아직도 안 시켰어?
<laughs> 아니, 언니가 촬영했대.
아, 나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요즘.
근데 사람이 그렇게 쉽게 죽진 않긴 해.
너는 내 손에 죽을 것 같긴 해.
<laughs> 아, 깜짝이야.
아! 그거 적어야 돼. 촬영 협조.
맞다, 맞다.
아주 중요한 걸 빠뜨릴 뻔했다. 을은 월세로 만원과 촬영 협조를 약속한다. 저부터 사인할게요. 불만 없으시죠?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살아봅세.
저는 오히려 재밌다고 생각했고요. 계약서를 써야 저랑 언니도 선을 지켜가면서 오래 진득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아, 언니랑 오래 살고 싶으신가 봐요.
기생충처럼 <laughs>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래 그냥 처음에는 재미로 계약서를 작성해보자, 영상용으로 한번 작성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계약서 작성하기 전에 3일 정도 동생이 저희 집에 있었는데 3일 만에 내쫓을 뻔했거든요. 아, 이거는 룰을 제대로 정해놓지 않으면 좋지 않겠다. 이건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계약서를 6개월로 잡고 한 이유가 동생도 한번 살아보고 진심으로 독립을 하고 싶다 싶으면 6개월 다니니까 6개월 동안 돈을 모을 수도 있고 뭐 나갈 준비를 할 수도 있고 이런 걸 생각해서 차라리 그렇게 계약서를 작성을 해놓는 게 동생이 앞으로 성장하는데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엽떡 졸라 오랜만.
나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아, 제로콜라 갖다 줄까? 일어난 김에. 더 시킬 건 없어?
나 역시.
빨리 말해. 나 이제 앉으면 나 안 한다.
<laughs> 괜찮아.
그래. 그럼요. 제가 25년간 다져진 저의 노력. 저는 언니가 뭐 한숨 쉰다? 아, 이 언니 기분 안 좋구나. 그거 다 압니다. 저는. 그럼요. 저희 언니는 눈빛으로 얘기해요. 눈빛으로 욕하고 눈빛으로 시키고. 언니는 왼쪽 얼굴이 이뻐, 오른쪽 얼굴이 이뻐?
모르겠어.
둘 다 못생겼어. <laughs>
엽떡 개오랜만.
잘 먹겠습니다.
아, 매워. 별로 안 돼, 매워.
언니는 치즈 좋아하나?
응.
많이 먹어?
너 안 좋아해?
좋아하는데. 아, 그래서 추가할까 말까 했는데 언니 치즈 별로 안 좋아하는 줄 알고.
넌 나에 대해 아는 게 뭐야?
오, 맵다.
나는 괜찮은데.
나도 괜찮아. 넌 너무 매운 거 잘 먹는 것 같아.
아니, 일본에서 돌아오고 나서 한 1년은 못 먹었었거든, 제대로.
응. 응. 아.
근데 아, 야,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난 엽기 오뎅만 먹는다.
떡을 아예 안 먹어?
아니, 엽기 오뎅도 아예 없진 않아.
오늘은 몇 시에 들어올 거야?
2시?
<laughs> 이 새끼 봐라.
아니, 1년 만나려 했어.
야, 4시에 만나서 2시면 10시야.
나?
웬만하면 언니 자기 전에 들어와.
응.
너랑 3일 있었잖아.
응.
아빠의 마음을 이해하게 됐어.
연초니까 그런 거지. 나도 약속 없어.
그래? 웬일로 들어왔더라고요. 하긴 전날에 좀 그래가지고 제가 몇 번 얘기를 했더니 시간을 지켜서 들어와 줬더라고요. 여기서 조금 희망을 본 것 같아요.
계약서도 썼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빡빡한 계약서였어가지고.
그래요?
네. <laughs> 아니요, 그래도 계약 첫날인데 약속도 지켜야 될 것 같고 저도 언니한테 신뢰를 줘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요?
방귀 끼면 모자이크 해주나? 모자이크.
모자이크 해줄게.
<laughs>
<laughs> 모자이크 해줄게. 눈썹 탈색해야 되는데.
내하자.
내일 할까?
근데 내 계란찜 더 맛있다, 그치? 짭짤하니. 대답을 안 해?
우리 집 특이잖아.
맞아.
우리는 뭔가 대답하기 싫거나 아니면 쓴소리 나갈 것 같으면 말 안 하잖아.
응. 응.
배불러.
그만 먹어.
<laughs> 파들파들 떨어 숨을.
응.
어때? 사람들이 나한테 맨날 나 같은 언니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거든. 나 같은 언니를 가진 너의 마음은 어때?
근데 오히려 나는 많이 걱정했거든?
뭘?
언니가 뭔가 나를 챙겨주는 이미지는 아니었잖아? 근데 난 너무 몸소 느꼈어, 이걸. 뭔가 밥도 챙겨주고, 걱정해주고, 막 머리도 해주고.
3일 만에? <laughs> 그러니까 말 안 들으면 짤 없어.
응.
뭐 할래?
배 찢어질 것 같다면서 되게 잘 먹네.
찢어서 살짝 세고 있어 지금. <laughs> 잘 먹었습니다.
네!
배부릅니다.
푹 쉬십시오, 사장님.
예.
성숙한 것 같기도 하고, 뭐라 해야지? 이게 사람이 얼굴이 이제 완성돼가는 느낌? 언니도 느껴지지 않아?
너가 전성기라는 게?
그러니까 아니, 전성기가 아니라 뭔가 뭐라 해야지? 좀 성숙함? 이제야 좀 내 얼굴 찾은 느낌? 언니 위에서 찍어야지 예쁘게 나와.
이미 위에서 찍고 있는데.
그래요. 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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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
바지까지 다 나오거든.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이게 남자들이 계속 저한테 이쁘다고 하고요. 그냥 너같이 예쁜 사람 처음 봤다. <laughs> 끝.
갓 태어났나봐요, 그 남자.
<laughs> 저의 매력은 눈웃음. <laughs> 웃을 때 들어가는 보조개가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눈썹 탈색할 거예요. 옛날에도 동생이랑 한번 했던 적이 있는데 요거는 엔트로피 눈썹 탈색제고요.
근데 안 필요해, 면봉?
필요하지. <laughs> 아, 네가 더 가까이 있잖아. 이게 저도 모르게 동생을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이게 몸에 밴 습관? 25년간 몸에 밴 습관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당연하죠. 저는 언니가 앞에 면봉이 있음에도 찾을 노력도 안 하고 저한테 먼저 어딨어? 이거는 저한테는 익숙한 일이기 때문에 뭐 기분 나쁘지도 않고 전 당연한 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언니가 이거 제조해 놓을게.
그래.
여기 그냥 보세요. <laughs> 귀찮다. 한 번 하는 양이라 그러는데 생각보다 되게 많아서 양이.
같이 해도 될 것 같아.
예, 화장하고 동거 기념 외식하기로 했어요. 근데 오래 있으면 안 돼. 2, 3분만 해도 완전 밝아져. 면봉 혹시 새 거 있니?
여기 앞에 <laughs> 이거 피부에 닿아도 돼?
아. <laughs> 응, 근데 따가워.
술 진짜 오랜만에 마시는 것 같아.
어?
언니랑.
아, 저희 집에 오고 하루도 빠짐없이 술을 먹으러 나가더라고요. 죽을라고. 와, 벌써 노래졌어. 이거 봐.
언니! 뱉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닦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난 닦아야겠다.
이거 너무 물고기처럼 나와.
됐다.
왜 안 되는 거야?
아, 야, 배고파 뒤집었다.
배고프다 해야지 이제. 교양 있게 말투. 예진, 이거 봐.
거의 안 됐네?
응. 왜 그러지?
나는 됐지.
응.
그럼 됐어. 네. 맛있다. 네, 맛있네요. 계란찜부터 일단 합격이야. 잘 살아봅세. 술 들어가냐?
응.
대단한데?
잘 안 들어가?
응.
괜찮아. 넣으면 들어갈 거야.
저희 쭈꾸미 2인분 추가되나요?
쭈꾸미만 추가해드릴까요?
네. 아, 미쳤다.
뭐해 뭐해 큐. 우리 사랑했잖아. 아닌가?
너만 바라보는 많은 날들 물거품이 돼버린 오늘 또 아무렇지 않게 웃고 있을 너잖아.
먼저 헤어지던 날이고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나였으면 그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말해줘 지금 난 너의 집 앞에 있어. 우리의 시간을 되돌려줘.
너 옛날 노래를 꽤 안다.
옛날 노래만 좋아해. 이 노래 알아?
<laughs> 뒤질래?
I'm not some kind of super. Look at me go.
잊지 않는 박치야?
나 어떡해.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뭐 그렇게 크게 싸우지도 않고 서로가 선을 지켜가면서 사는 이 모습, 그리고 다른 모습인데 고쳐나갔으면 하는 모습도 말을 하면 잘 수용하고.
예를 들면?
변기 뚜껑? <laughs> 밥도 너무 잘 챙겨줘서 고맙고 오히려 돼지 돼서 나갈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잘 지내보자. 싸우지 말고.
지금까지 뭐 과하게 거슬리는 거 없이 잘 해주고 있고 알아서 눈치 보고 너무 늦게 들어오면 거실에서 자기도 하고, 근데 들어올 때까지 깨 있다는 것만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점? 아무래도 걱정이 되니까 그 시간 되게 잘 가고 앞으로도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됐다.